여러분, 오늘 과거에 누군가와 다투고 아직도 화해하지 못했다면 꼭 화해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아멘.
살면서 다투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그죠? 여러 가지 이유도 있고 또 성격의 문제도 있고 다양한 이유로 다투고 싸우게 됩니다. 목숨 걸고 사랑했던 부부도 서로 싸우게 되고요. 또 공동체 가운데서도 택하고 부름받은 성도들끼리도 다투게 됩니다. 아무튼 과거에 지난날에 누구가 되었든 간에 싸웠고 아직 그 앙금을, 그 마음을 서로 풀지 못했다면 꼭 푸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을 보면 대사도인 바울과 바나바도 크게 싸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이제 2차 선교 여행을 앞두고 선교 여행을 떠나는데 마가를 데리고 가느냐 마느냐 문제로 아주 크게 싸웠어요. 그리고는 서로 감정이 너무 크게 상했는지 도저히 함께 갈 수 없어서 따로 선교 여행을 떠나요. 그죠? 그 다툼의 인물이 마가였습니다. 1차 선교 여행 때 밤빌리아 버가라는 지역에서 어떠한 이유인지는 자세히 알 수는 없지만 너무 힘이 들었던지 다시 집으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그리고 2차 여행 때 바나바는 그래도 용서해주고 잘하지 않겠냐, 한번 기회를 더 주자, 그래 데려가자 했지만 바울은 속이 상해서 데려가지 않았어요. 안 데려가면 좋겠다 그랬던 거죠. 그러나 그렇게 반목하고 크게 싸우고 서로 선교여행을 달리 갔지만 성경의 뒷이야기들을 보면 다시 화해했어요. 언제 어떻게 만나서 서로 그 불편한 마음을 해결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사도 바울이 로마에 두 번째로 갇혀 있을 때, 그죠? 2차 로마 투옥 때 디모데에게 이렇게 편지를 씁니다. 디모데야, 내가 마가가 너무 보고 싶다. 내가 올 때에 외투 한 벌과 꼭 마가를 데리고 와라. 보고 싶다. 그런 편지를 씁니다. 서로 생각이 달라서 또 마음이 달라서 또 성격의 차이로, 그죠? 문화의 차이로 이렇게 다투고 싸울 수 있지만 주님이 말씀하시죠? 너희 안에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가져라.
아멘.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 있다면 다시 화해하고 화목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을 보면 다윗이 사울을 살려줘요. 두 번째 살려주는 거죠. 도망 중이에요. 사울이 다윗이 나타났다는 이야기를 듣고 군대를 일으켜서 한 3,000명이나 데리고 다윗을 추격합니다. 이 야밤이죠. 한밤에 다윗이 몰래 기습을 하는 거죠. 사울 왕의 침소로 들어가서 그 물병을, 창가 물병을 가지고 옵니다. 그때 함께 동행했던 아비새와 이제 다툽니다. 아비새는 하나님 주신 절호의 기회입니다. 지금 이참에 단칼에 제가 목을 베겠습니다. 다윗은 너 안 돼. 하나님이 세우신 왕, 기름 부으신 왕은 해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돌아갔어요. 돌아가고 이제 그의 군사령관 아브넬을 책망하면서 이 벌레 같은 나를 이렇게 쫓아다니며 죽이냐, 다윗이 말을 하는데요. 죽일 수 있었지만 죽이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그 다윗과 사울이 주고받는 대화를 듣고 또 다윗이 생명을 살려주는 모습을 신하들이 본 거죠. 사울의 신하도 보고 다윗의 신하도 보았습니다. 이 모습을 본 사람들의 마음이 어땠을까? 여러분 어떠십니까? 정말 이 이야기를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 이 이야기를 듣고 정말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이것을 지켜본 신하들은 다 아는 거죠. 정말 누가 잘하고 못했는지, 누가 하나님 편에 서 있는지를 여러분 알지 않겠습니까?
네.
답은 딱 나와 있는 거죠. 나아가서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아요. 다윗은 정말 멋있다. 정말 다윗은 훌륭하다. 정말 다윗은 위대하다. 다윗은 진정 영웅이다. 라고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정말 먼 훗날 다윗이 왕이 되는데 백성들은 그 누구도 반대하지 않습니다. 사울을 대신하여 이스라엘을 이끌어갈 다음 왕은 누구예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택했다는 걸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이미 이 모든 여정을, 이 모든 과정을 백성들은 다 듣고 보고 있는 거죠. 이 다윗이 왕이 되는데 반대하지 않아요.
사울과의 사람들 빼고는. 결국은 그의 아들과 그를 지켰던 네일이 죽고 군사령관이 죽은 이후에는 다 누구한테로 마음이 쏠려요? 다윗에게 쏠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성들은 다윗이 왕이 되는데 조금 더 방해하잖아요. 정말 다윗의 리더십에 순복하고 백성들은 다윗이 왕감임을 인정하게 됩니다. 여러분, 모름지기 리더는, 그리스도인은 이런 배포와 아량과 관용과 포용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또 한 조직의 리더라면 이 하나님의 교인, 하나님의 영적인 이 교회의 리더라면 이런 다윗과 같은 배포와 아량과 관용과 포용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런 마음이 있을 때, 그 공동체에 이런 리더가 있을 때 나라가 든든해서 오고 교회가 평안하며 가정이 평화롭습니다.
아멘.
여러분, 평화는 용서를 통해 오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평화는요, 용서를 통해서 오는 거예요. 용서하는 마음, 용서가 없다면 절대로 그곳에는 평화가, 화해와 화목이 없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데 용서가 안 될 수 있죠. 사랑하지만 그 미운 데가 있거든요. 그 싫은 데가 있거든요. 그러나 사랑한다면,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그 사랑은 그것도 넘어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치, 이 말처럼, 이 하나님 말처럼 이게 안 돼요. 사실 잘 마음이 그렇게 순수하게 작동되지 않아요. 정말 어렵습니다. 용서한다라는 것. 정말 우리가 성경이나 역사나 우리 주변의 이야기들을 보면 여러분, 형들이 나를 팔아버렸잖아요. 내가 밉다고, 내가 싫다고 그냥 애굽의 상인들에게 그냥 팔아버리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러한 형들, 그러한 형제들, 가족들 여러분 용서할 수 있을까요? 용서가 될까요? 아버지가 돌아가시자 형이 아버지의 모든 재산을 다 독차지했어요. 혼자 다 가진 거죠. 여러분, 그러한 형, 그러한 가족이 여러분 쉽게 용서가 될까요? 어젠가 그젠가 이렇게 뉴스를 보니까 누나들이 반란을 일으켰더라고요. 외아들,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에게 부모님 모든 재산을 18억인가요? 이렇게 <laughs> 물려줬다 그래요. 근데 누나들이 억울해서 분통해가지고 소송을 걸었고 결국 대법 판결에서는 똑같이 분배하라는 그런 판결이 내려졌더라고요. 여러분, 이게 사람의 마음이잖아요. 성경에도 이런 이야기가 있잖아요. 아버지의 재산 상속 문제로 형제들이 가족이 다투어요. 여러분, 이게 쉽지 않잖아요.
여러분, 내 양을, 내 땅을 빼앗아 갔어요. 그런 사람, 그런 조카를 여러분 쉽게 용서가 돼요? 찾아가서 우리 사이좋게 지내자. 아이 조카야, 사이좋게 지내자. 이게 되나요? 이게 안 되거든요. 잘 안 되거든요. 여러분, 정말 내 우물을 빼앗아 갔던 그랄 왕, 정말 찾아가서 하소연하고 시위라도 하고 다시 빼앗아 오고 싸우든 하는 게 보통 우리들의 마음 아닌가요? 이 사람은 그냥 양보해요. 그냥 빼앗으면 또 딴 데 가서 우물 파고, 또 찾아와서 빼앗으면 또 딴 데 가서 우물 파고. 여러분, 이런 마음이 쉽지 않잖아요? 여러분, 나를 박해해요. 나를 핍박해요. 나를 억울하게 해요. 그래서 감옥에도 보내고 법정에도 세우고 그리고 감옥에 보내요. 심지어는 사람들을 막 죽여요. 여러분, 그런 사람을 교회가 받아줄 수 있을까요? 용서할 수 있을까요? 교회는 받아주죠. 받아줬잖아요. 박해자 바울을. 여러분, 정말 안 쉽죠? 사람을 용서한다. 나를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하고 괴롭게 하는 사람, 내 눈에 피눈물 나게 하는 사람을 용서한다라는 것은 정말 어렵습니다. 베드로가 주님께 묻습니다. 주님, 형제가 내게 죄를 짓는다면 몇 번이나 용서해 줘야 됩니까? 7번 용서하면 되겠습니까? 이렇게 물어요. 그러니까 베드로 편에서는 7번도 아주 많다고, 충분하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7번 정도 용서했는데도 또 죄를 짓는다면 그죠? 정말 나쁜 사람 아닌가요? 이런 의미가 담겨 있는 거죠. 근데 주님은 뭐라 하셔요? 어떻게 대답하셔요?
이름까지.
7번씩 70번까지라도 해라. 거꾸로 해도 돼요. 그죠? 70번을 7번까지라도 해라. 이건 뭐예요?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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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그죠? 용서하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주님께서 용서에 대한 말씀을 하시죠. 용서할 줄 모르는 좋은 비유를 하셔요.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주인에게 1만 달란트, 1만 달란트 빚진 자가 있었어요. 그 주인이 갚으라 하니까 1만 달란트를 어떻게 갚아요? 지금으로 돈 따지면 어마어마한 돈이니까 수십조가 되지 않을까요? 그런 돈이 어디에 있습니까? 못 갚겠다고 탕감해달라고.
주인이 탕감해주죠. 그 모든 정말 1만 달란트를 탕감해줬어요. 그 빚을 탕감해줬는데 이게 탕감받고 집으로 가는데 본인에게 얼마를 빚졌어요? 100데나리온. 그러니까 당시 한 데나리온이 노동자 일을 품삯이었으니까 한 3개월치 봉급이죠. 그것을 안 갚는다고 멱살을 잡고 패댕이를 치고 그냥 감옥에 넣은 거죠. 이 소식을, 이 이야기를 주인이 들었어요. 부르는 거죠. 내가 뭐라 해요? 내가 너의 1만, 100만, 뭐야? 100만 달란트를, 1만 달란트를 탕감, 삭감해 줬는데 너는 어찌하여서 100데나리온도 탕감해 주지 못하느냐? 어찌하여 이게 용서의 이야기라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께 어마어마한 빚을 탕감받았다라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죄를 사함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뭐해요? 형제를 용서하지 못해요. 형제의 잘못을 인정해주지 못해요. 기다려주지 못해요. 여러분, 이게 이 이야기거든요. 여러분, 한국, 우리의 문제가, 교회의 문제가, 그래서 뭐 많지만 가장 우리가 쉽게 느끼는 이야기잖아요. 아, 그게 참 안 돼요. 그죠? 어려워요. 주님이 이렇게 말씀을 맺고 있습니다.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리라. 넘기라는 거예요. 그 빚을 다 갚을 때까지 옥에 가두라는 겁니다. 수십 조가 되는데 그 옥살이 하면 얼마나 해야 되고 평생 죽어도 못 나오겠네요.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리라. 그러니까 진정 용서의 근거가, 화해와 화목의 근거가 어디에 있어요? 하나님께서 탕감해주고 삭감해주고 하나님께서 용서해주고 받아주셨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과 화목한 자는 모든 사람과 화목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직분이 있고 그 사명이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용서도 명령이에요. 용서도 명령이에요.
네.
여러분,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리라. 마음으로부터 용서하지 아니하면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용서는 명령이에요. 사랑이 명령이었던 것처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사랑하라예요. 그죠? 사랑해 줄래? 사랑해 줄래가 아니에요. 권면도 부탁도 안 해요. 청유도 안 해요. 권면도 안 해요. 사랑하라. 명령이에요. 명령. 그것처럼 용서도 명령이라는 거예요. 용서하라예요. 용서하라.
아멘.
안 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주님께서 기도를 가르쳐 주셨을 때도 뭐예요? 우리에게 죄를 지은 자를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용서해야 우리 용서받는다라는 거예요. 용서해야 용서받는다라는 거예요. 그 전제는 뭐예요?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통하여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화목하게 하셨기 때문에 그 직분을 감당해야 되는데 하지 않으면 용서를 못 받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할 때 꼭 넣어서 기도하라는 거죠. 여러분, 어쩌면 이렇게 명령으로 하신 것은 뭐예요? 여러분, 이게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죠. 정말 내 눈에서 눈물이 났는데 내 모든 것을 빼앗아가고 앗아가고 내 몸, 마음, 우리 가족, 내 사업장을 다 그냥 송두리째 그냥 빼앗아갔는데 그런 사람이 어떻게 용서가 돼요? 안 되는 거죠. 어떻게 사랑을 해요? 안 되는 거죠. 근데 뭐예요? 명령인 거예요. 내 마음과 상관없이, 내 감정과 상관없이, 내 생각과는 상관없이 명령이에요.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하기 싫어도. 하기 싫잖아요. 안 되잖아요. 근데 명령이에요. 명령에 불복하면, 명령에 순종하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그 죄죠. 여러분, 이게 군대에서 상명하복이잖아요. 전시 중에 상관의 명령을 따르지 않으면, 불순종하면, 불복하면 뭐 영창 가는 거죠. 아니면 그 자리에서 총 맞아 죽을 수도 있어요. 즉, 그죠? 그 자리에서 그냥 죽는 거예요. 이게 명령인 거죠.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다윗은 사울을 용서해. 그래서 용서해. 어떻게 이런 마음이 들 수 있을까요? 사울의 고백도 뭐예요? 명령을 지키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자신의 감정과 생각과는 뜻과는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 하셨기 때문에, 명령하셨기 때문에 그냥 자기는 순종한다라는 거예요. 아비새가 그렇게 죽이자고, 정말 좋은 기회라고, 그래 우리가 평안하고, 그래 우리가 나라를 다스릴 거, 그런 기회가 온다고. 하지만 뭐예요? 명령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명령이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 다윗의 고백을 한번 보겠는데요.
주는 말씀입니다. 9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26장 9절인데요. 함께 보겠습니다. 9절 함께 봅니다. 시작.
다윗이 아비새에게 이르되 죽이지 말라. 누구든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없겠느냐 하고.
치면 죄가 그렇죠. 11절도 한번 봅니다. 11절 시작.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을 여호와께서 금하시나니 너는 그의 머리 곁에 있는 창과 물병만 가지고 가자 하고.
그러니까 내가 왕 다윗 죽은 당신 손 쓸 필요도 없다는 거예요. 당신의 칼이 필요 묻힐 필요도 없다는 거예요. 제가 하겠다는 거예요. 제가 갚겠다는 거예요. 말만 하옵소서. 제가 따르겠나이다라는 거죠. 근데 뭐예요? 다윗은 기름 부은 자, 하나님께서 택한 자를 치는 것은 하나님께서 금하셨다는 거예요. 치면은 하나님께 죄를 짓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으로는 안 돼요. 그래서 뭐요? 주님은 명령하신 거예요. 용서는, 화해는 명령이에요. 명령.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안 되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그러할 수 없기 때문에 주님은 명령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용서가 어떻게 가능합니까? 인간의 마음으로는 안 되죠. 우리가 또 생각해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서했던 사람들이 있어요. 명령에 순복했는지 뭐 어땠는지는 모르겠지만 용서했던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요셉 형들이 나를 팔았잖아요. 미워해서, 시기해서, 질투해서 형들이 나를 팔았어요. 미디안 상인들에게 애굽에 내려갔습니다. 여러분, 애굽에 내려가서 한 20여 년 동안 종살이 하잖아요. 종살이 하다가 억울한 누명을 쓰고 주인의 아내를 범하려고 했다고 억울한 누명을 쓰고 또 감옥까지 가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게 마음의 상처가 된 거예요. 요셉도. 그 형들을, 그 일을 잊을 수가 없다고 그랬어요. 잊어지지가 않는다 그랬거든요. 그런 마음과 아픔을 가지고 살았어요. 그런데 우여곡절 끝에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총리가 됐어요. 애굽의 총리가 됐어요. 형들이 지금 내 앞에 왔어요. 양식을 구하러 왔어요. 여러분, 어떻게 해요? 그런 감정과 그런 사건을 생각하면 진짜 뭐 어떻게 하든 뭐 속이 되겠어요? 분풀이가 되겠어요? 화풀이가 안 되는 거죠. 감정이 해소가 안 되는 거죠. 그 아픔을 생각할 때. 근데 요셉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아멘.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요? 당신들의 생명을 구원하라고, 우리 가족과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라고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다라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지 않고서는 여러분 용서가 안 되는 거예요. 용서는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붙들어 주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감동시켜서 그 마음, 용서하는 마음을 주셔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움직여 주셔야 돼요. 그렇지 않고서는 사람의 마음으로는 그 아픔을, 그 분을 풀 수가 없어요. 풀리지가 않는 거죠. 여러분, 다윗은 진정 용서의 사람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진정 용서의 사람이에요. 여러분, 사울 왕이 다윗을 얼마나 다윗을 죽이려고 했어요? 몇 번이나 죽이려 합니까? 그렇죠? 직접 창을 던져서 죽이려 하고, 군대를 보내서 죽이려 하고, 심지어는 음모를 꾸며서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이 손을 이용해서 죽이려 하고, 끊임없이 끝까지 다윗을 죽이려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 사람이 용서가 돼요? 안 되는 거죠. 근데 다윗은 끝까지 용서하고 화해하고. 여러분, 그래야 싸움이 없는 거예요. 그래야 다툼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 다윗이 그러한 감정대로 분이 난다고 분 나는 대로 행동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사울과 맞대결을 하는 거죠. 맞짱 뜨는 거죠. 그러면 전쟁이죠. 그럼 뭐예요? 이게 뭐 아프가니스탄 사건 되는 거죠. 탈레반과 그죠? 그 정부군과 싸우는 거죠. 이 끊임없는 내분, 전쟁 속에 있는 거죠. 뭐 이런 기사도 봤어요. 그 전쟁이 너무나 오랜 시간이 걸리고, 그 전쟁통에 그럼 누가 죽어나요? 백성들만, 민간인들만 죽어나지 않습니까? 이런 고백이 있어요. 이런 인터뷰 기사가 있더라고요. 안 싸우니까 너무 좋다. 어떤 정부가 됐던 누가 통치하던 안 싸우니까 너무 좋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죠. 여러분, 다윗이 사울의 그러한 자기 공격에 대해서 막 공격을 했다면, 맞서서 싸웠다면, 저항했다면 뭐예요? 이거는 내분이 일어나는 거죠. 전쟁이 일어나는 것이고, 그러면 국론이 분열되는 것이죠. 그러면 나라 자체가 위태로워지는 것이고, 나라가 위기를 맞게 되고, 침략의 빌미가 되고, 타국의 속국이 될 수도 있는 거죠. 나아가면. 그러한 시나리오도 가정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정말 다윗의 지혜였는지는 모르겠지만 다윗은 용서하고 화해했어요.
하나님께 맡겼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다윗의 영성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용서는요, 나를 죽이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그러한 마음을 주셔야 되기도 하지만 그런 마음은 저절로 생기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서 나를 치는, 나를 죽이는 그러한 영성, 그러한 시간이 없이는 절대로 용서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시편이 잘 아시는 것처럼 다윗의 시편이잖아요. 대부분의 다윗의 탄원의 시예요. 눈물의 시예요. 고백의 시예요. 정말 하나님께 울부짖는 시잖아요. 살려달라고 애원하는 시들로 되어 있잖아요. 정말 주변에 정말 대적들이 나를 에워싸고 둘러싸고 있다라는 거죠. 누가 적이고 누가 아군인지를 모르겠다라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께 눈물의 시를, 눈물의 기도를 드린다라는 거죠. 얼마나 삭히고 삭히고 또 삭혔겠습니까? 그 마음을, 일어나는 분을, 일어나는 감정을 정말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부르짖으면서 나를 죽이는 작업을 했기 때문에 다윗은 용서할 수 있는 마음, 그리고 그 용서하는 마음을 통하여 나라의 평안을 주고 훗날에 어떻게 해요? 다윗이 위대한 성군이 되는 길을 열어주셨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여러분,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다윗처럼 우리가 악을 선으로 갚을 때, 나를 저주하는 자를 축복해 줄 때 하나님의 선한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용서할 때 여러분 가정이 바뀌고요. 용서할 때 일터가 바뀌고요. 용서할 때 세상이 바뀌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끝까지 그 묵은 감정, 그 악감정, 미움과 분노를 품고 있다면, 품고 있는 한, 내가 끝까지 그 원한과 그 복수심을 품고 있는 한 절대로 관계 회복은 일어나지 않을 거고요. 교회와 가정과 일터는 평화가 없을 것이고요. 세상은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마지막 사울의 고백. 정말 악을 선으로 갚은 그 다윗에게 다윗을 축복하는 사울의 고백인데요. 25절 말씀입니다. 25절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네게 복이 있을지로다. 네가 큰 일을 행하겠고 반드시 승리를 얻으리라 하니라. 다윗은 자기 길로 가고 사울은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여러분, 다 사울이 다윗을 축복하고 있어요. 내 아들 다윗아, 네게 복이 있을지로다. 내가 안다라는 거죠. 여러분, 사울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자신을 살려준 그 다윗을 향한 마음이 정말 어땠을까요? 정말 그 얼마나 부끄럽고 창피하고 정말 그 마음이, 그렇죠? 자기도 어찌할 수 없는 그 마음.
사울은 알고 있는 거죠. 다윗이 왕이 될 것이라는 것. 하나님이 그의 편이고 하나님이 다윗을 통하여 이루실 일을 정말 크게 하실 일을 사울도 알고 있다는 거죠. 승리는 다윗에게 있다는 걸 아는 거예요. 축복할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 그렇잖아요. 그렇게 우리가 용서할 때 저들은 그때서야, 몰랐다면 그때서야 알 것이고, 알고도 그랬다면 정말 부끄럽고 죄책감을 느낄 것이고, 그리고 어떻게 해요? 무릎 꿇고 용서를 빌겠죠. 여러분, 원수들 앞에서 그 잔을 하나님께서 높여주는 그러한 역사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목숨 걸고 사랑해서 살고 있는 부부도 싸웁니다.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고 부름받은 성도들도 불미스러운 일로 다투게 됩니다. 함께 뜻을 모아 마음을 모아 공동체를 세우는 동료들 간에도 불화할 때가 있습니다.